안녕하세요. 지방시에서 영양제를 가장 좋아하는 양과자입니다. 앞서 현대인들의 필수 영양제 사 종을 말씀드렸는데요. 못 보신 분들은 영상 그 더보기란과 댓글 상단 고정에 다시 한번 유알엘 드릴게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많이 질문해 주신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질문 중에 많이 들어온 게 어, 하루에 몇 알 먹어야 되나요? 이 질문이랑 언제 먹어야 할까요? 그 질문입니다. 멀티비타민, 비타민C, 오메가삼, 유산균에 대해서 제가 먹는 시간과 그 방식을 말씀드릴 테니까 이게 꼭 정답은 아니거든요. 제가 먹는 방식이고 여러분들 드실 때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공유 드릴게요. 일단 이 설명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영양제는 영양을 보충하는 식품이지 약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알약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약으로 좀 착각하시고 하루 세 번 꼭 먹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럴 필요 없고요. 식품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양제 회사에서 하루 몇 알 섭취 기준을 정확하게 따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에서 필요한 영양소는 우리가 먹는 식사 그리고 우리가 먹는 영양제 이걸로 이제 보충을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식사를 잘할 때는 영양제 섭취량이 그만큼 줄어들고요. 식사의 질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양을 좀 적게 먹은 날은 영양제로 그것을 보충해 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멀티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식사 후에 섭취하는 방법을 쓰고 있고요. 뭐 영양 성분에 따라서 식전에 먹는 게 더 흡수가 잘 된다는 이야기도 있고 한데 그냥 저는 식후에 그냥 먹습니다. 식후에 이제 여러 가지 소화 효소들도 있고 어, 지용성 비타민도 좀 더 잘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먹고 있고요. 먼저 멀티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어, 가공식품 말고 이제 일반적인 밥하고 반찬이 나오는 그런 식사를 하루에 두 끼 정도 했다고 생각하면 그 기준으로 이제 한 끼당 저는 비타민 하나씩 먹습니다. 그래서 총 하루에 두 알 섭취를 하고 있고요. 좀 내가 영양가 있는 식재료로 좀 음식을 잘 먹었다. 뭐 예를 들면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뭐 생선 같은 양질의 지방이나 단백질을 섭취하고 추가로 이제 야채도 좀 잘 먹어준 날에는 하루에 하나 정도로 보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회식 같은 거 할 때 좀 좋은 음식 먹으러 가기도 하고 그때 또 과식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런 날에는 저는 이제 아예 비타민을 섭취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저는 멀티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유동적으로 좀 조절하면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비타민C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메가도즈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메가도즈를 하기 때문에 어, 한 두 시간에서 네 시간 그 사이 간격에 하나씩 먹는데요. 좀 잘 보이는데 뭐 일을 할 때는 책상 위에 올려두고 물을 마실 때, 어, 생각나면은 또 하나씩 먹고 이렇게 하는 방식을 쓰고 있거든요.
이 megadose 할 때는 여러분들께 자신의 한계량을 찾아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찾는 방법은 위에 카드 눌러보시면 나옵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게 저는 비타민C 같은 경우에는 좀 영국산을 선호해서 그 닥터스 베스트 비타민C를 주로 먹고 있고, 휴대용으로 가져다니는 거는 이제 중국산 원료지만 비타민 마을의 그 비타C 삼천 있잖아요. 소포장된 거 그거를 먹는데요. 너무 신기한 게 그 제 회사 동료도 이제 그런데 그 닥터스 베스트는 이제 일 그램만 섭취해도 약간 이제 설사를 이제 딱 잘 하는 이런 친구가 있었는데, 비타민 마을 그 삼천은 삼 그램을 한 번에 먹는데도 전혀 또 그런 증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품마다 좀 한계량이 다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제품 하나만 사지 마시고, 저는 일단 뭐 비타민 마을이랑 이제 닥터스 베스트 추천드리는데 이 두 개 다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에는 나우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매일 하루에 두 알씩 먹고 있고요. 스포츠 리서치는 한 알 정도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내가 특별히 염증이 좀 심한 그 몸 상태다, 이래서 염증을 좀 빨리 개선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양을 늘려서 드셔도 되고요. 저는 이 지금 건강 상태를 유지하고 더 나빠지지 않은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그 최적의 그 양으로 현재는 잡고 섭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좀 더 많이 섭취하는 날은 그 오메가쓰리랑 이제 식스 비율이 깨져 있는 음식을 먹을 때, 그럴 때 제가 오메가쓰리를 추가로 섭취하거든요. 예를 들면 곡물 사육한 돼지고기랑 그 소고기를 좀 많이 먹었을 때, 특히 이제 지방 있는 부위를 많이 먹었을 때, 그럴 때는 저는 오메가쓰리를 좀 한두 알 정도 평소보다 더 많이 섭취하는 방식을 쓰고 있고요. 어, 이왕이면 소고기나 돼지고기도 좀 뭐 돼지고기 같은 경우에는 이베리코, 베요타, 뭐 도토리를 먹고 키운 뭐 돼지고기를 좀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편이고, 소고기도 가능하면 이제 목초 사육의 고기를 먹고 싶어 하는데 아, 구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가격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오메가쓰리로 이런 것들을 보충해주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에도 멀티비타민처럼 식사 후에 저는 먹는데요. 특히 어, 저는 원래 이제 저탄수화물 좀 고지방식을 선호하기 때문에 그렇게 먹는데 상관이 없는데, 특히 여러분들 드실 때는 지방이 많은 식사를 할 때 드시면 더 좋아요. 왜냐하면 소화 흡수가 더 잘 되기 때문이에요. 그 지방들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도 소화효소를 좀 많이 분비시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메가쓰리도 역시 소화 흡수가 더 잘 되기 때문에 어, 이왕이면 그 지방량이 많은 식사를 할 때, 좀 많은 양을 먹을 때, 여러분들 점심을 좀 많이 먹으면 점심에 드시면 더 효과적이고, 저녁을 만약에 좀 많이 드시고 기름기 있는 걸로 드신다고 하면 저녁에 드셔도 좋습니다.
어, 가끔 이제 한 알, 만약에 두 알 섭취 기준이라고 하면은 한 번에 두 알 먹어요, 뭐 나눠서 먹어요 얘기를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식사 때마다 한 알씩 나눠 먹고요. 어, 만약에 혹시 나눠 먹다가 내가 까먹겠다 싶으면 그냥 한 번에 두 알 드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공복에 먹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드린 제품들 중에서 병 제품이 있는데요. 이 보관법에 대해서 이제 제가 쓰는 방식을 말씀드릴게요. 어, 만약에 잘 맞는다 싶어서 그 유산균을 한 번에 육 개월치 이제 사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처음에는 이제 한 달치만 한번 사보고 테스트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육 개월치를 만약에 사게 되면 오 개월치를 냉장고에 보관을 하고 일 개월치만 이제 실온에 꺼내두고 드시면 됩니다. 뭐 한 병 먹는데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걸리고 이 인이 섭취할 경우에는 더 짧게 걸리기도 하는데요. 그 기간 동안에 이제 한 달 실온에 있다고 이 유산균이 수가 엄청 감소하진 않거든요. 막 죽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온에 두고 드셔도 되고, 그래도 내가 냉장 보관을 꼭 하고 싶다. 그리고 냉장 보관으로 나온 유산균이다. 그게 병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냉장고에 넣고 드시되 그 제습제 팔거든요. 실리카겔이라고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산 거 유알엘 네이버에서 최근에 또 샀는데 한 개에 십 원 하거든요. 근데 이제 백 개 사면 천 원이에요. 이게 배송비 붙어서 이제 삼천오백 원에 샀는데, 그거를, 어, 사서 병에 넣어서 좀 세네 개 정도 넣어가지고, 어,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유알엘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 상단 고정에 유알엘 같이 드릴게요. 참고해서 그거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걸 꼭 넣고 드셔라. 그리고 꼭 그 유산균뿐만 아니라 오메가쓰리도 저희 냉장 보관 막 하잖아요. 그런 것들도 좀 제습제를 많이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그 제습제를 사서 얼마 안 하니까 넣어두시면 더 좀 습기가 없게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영양제 주간 스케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스케줄이라고 하니까 되게 거창하게 들리는데 그런 건 아니고, 어, 평일 오 일 동안은 이 영양제를 좀 잘 챙겨 먹습니다. 잘 챙겨 먹고, 어, 주말 이틀은 영양제를 이제 거의 안 먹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지내는 이유는 혹시나 제가 과도하게 섭취하게 된 영양 성분이 있다면 주말 동안 그걸 좀 다 소진시키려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평일 오 일은 좀 잘 챙겨 먹고 영양제도 잘 챙겨 먹고 하다가, 어, 주말 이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영양제를 아예 섭취하지 않는 방향으로 저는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걸 매일 챙겨 먹지 말고 한번 이 방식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매일 먹다 보면 그 영양제가, 어, 좋다는 생각이 안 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또 이틀 쉬어주고 또 월요일날 먹게 되면은 또 그 좋은 효과가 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제가 하는 방식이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섭취해보면 어떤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영양제를 좋아하지만 거기에 너무 의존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식사를 좀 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식사를 단지 끼니를 챙긴다는 의미가 아니라 좋은 영양 성분들을 좀 섭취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어, 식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인스타그램에 오시면 제가 평소에 어떤 식사를 하는지 나와요. 제가 뭐 이제 만들어 먹거든요, 많이. 그래서 여러분들 인스타 방문하셔서 어, 팔로우 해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어떻게 제가 식사를 하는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소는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도 주소 띄울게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또 제가 관심 있는 영양제 리뷰하고 일 등 뽑는 거 계속적으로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 다는 거 다 보고 이제 반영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